안녕하세요. 차분하게 잡수다의 엘린.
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책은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 오스카 와일드의 작품이죠.
네.
저 사실 이 책 오래전부터 읽고 싶었는데 안 읽고 있다가 이번에 읽었네요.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스카 와일드 작품들 다 좋아하고요.
네.
이게 소설은 요거밖에 없을 거예요.
네, 장편은 이거라고, 예, 예.
그쵸, 소설. 예, 예, 요거밖에 없다고. 예. 근데 제가 그 중학교 때 이거 읽고 막 글 쓴 게 있어요. 시를 막 썼더라고요.
중학교 때 많이 읽으셨던 거예요.
<laughs> 네, 중학교 때 제가 많이 읽었다고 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때 쓴 시를 제가 이거 다시 이제 리뷰한다 그래서 다시 봤는데 너무 유치하게 썼더라고요.
음, 음, 오,
왜 아름다움은 죄가 되는가? <laughs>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시를 제가 썼더라고요.
아, 오, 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여드리려다가 좀 창피해서 안 갖고 왔네요.
네. <laughs>
<laughs>
그렇구나. 이 책의 간략한 소개를 하자면 젊고 아름다운 순수한 청년 도리언 그레이는 화가 버질 홀월드가 그린 자신의 초상화를 보고 자신의 아름다움을 알게 됩니다.
네.
그리고 화가의 친구인 헨리 워튼경에 의해 관능과 악의 세계로 눈을 뜨게 되죠. 그는 첫사랑 시벨 베인이 자신으로 인해 자살하는 것을 아파하는 것도 잠시 죄책감 없이 새로운 쾌락주의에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버질이 그려준 초상화는 그가 기도한 것처럼 자신을 대신해서 늙어가고 도리언은 나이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20대 초반의 젊음과 미모를 간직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요, 1854년 영국에서 태어났고요. 아버지는 의사이고 어머니는 시인이셨습니다. 장학금을 받고 옥스퍼드 대학교를 들어갔고요. 대표작으로는 행복한 왕자, 살로메, 진지함의 중요성 등이 있습니다. 오스카 와일드는 대표적으로 미를 추구하는 유미주의 작가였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뭐 질문하실 거 있으세요?
질문? 뭐, 예.
아, 저는 이 책 읽으면서 예전에도 생각했지만, 아, 실제 도리언 그레이 어떻게 생겼을까 해서 제가 상상의 나래를 엄청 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나온 영화를 제가 다 봤는데, 탐탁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탐탁지 않습니다.
이 책이라는 거는 상상의 그게 정말 무한대잖아요.
네.
그 영화에서 그걸 완벽하게 표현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아름다운 청년, 누구나 매혹당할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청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가까운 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에 가장 가깝지 않나 싶어요.
아, 그 젊은 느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네, 그래서 그 아주 젊었을 때 나온 영화들 있어요.
음,
그 시인으로 나왔던 작품도 있고, 그다음에 뭐 바스켓볼 다이어리 같은 그런 약간 청소년의 의미로 나온 것도 있고, 물론 로미오와 줄리엣의 로미오, 예, 예, 그런 느낌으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미소년의 느낌. 예.
그래서 가장 닮지 않았나. 근데 이렇게 약간 네.
그러네요. 디카프리오도 그런 느낌.
예, 예. 지금 현재로서는 비슷한 사람을 전 데인 드한도 굉장히 좋아해서 데인 드한
누구죠? <laughs> 데인드아.
있어요.
네.
저기 그 영화 제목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킬링 아 뭐 기억 아 날래다 말래다 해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작품에 나왔는데 굉장히 미소년이에요.
네네. 네.
거기서도.
아.
그래서 지금 배우로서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영화에서 좀 더 <laughs> 다시 한번 또 영화를 좀 찍어보면 어떨까. 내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남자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 미소녀는, 그러니까 이 도리안 같은 그 느낌이 나려면 그 성숙함이나 지적인 느낌이 얼굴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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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맑고 순수하고 그런 느낌.
음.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거기에 뭔가 우리 사실 보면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이미 지적인 면모가 풍겨나오는 그런 외모 있잖아요.
있죠, 있죠.
예. 그런 외모는 도리안하고는 좀 맞지 않을까 싶어요.
순진한.
아, 순진하고 순수하고 정말 아기 같은 눈을 아직은 지닌 듯한 하지만 외모는 굉장히 매력적인 성인 남자?
음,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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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대?
누가 있을까요?
그런 남자.
<laughs> 네, 누구?
있습니다, 저. 제가 좋아하는 그 연예인.
아, 누구시죠?
아니요. 밝힐 수 없어요.
<laughs> 밝힐 수 없으세요? 아, 그러시군요. 저는 밝힐게요. 저는 강동원 씨입니다.
아, 강동원 씨 지금 나이 많잖아요.
아, 근데 도리언 그레이에는 어울리지 않아요. 아, 굉장히 너무 우수에 차 있고, 굉장히 독보적으로 이런 지적인 느낌이 풍기기 때문에 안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게 성숙하고, 예. 그렇죠. 그 20대 그 도리언 그레이 같은 느낌은, 아, 어디서 찾을까? 그러니까 아마 각자 상상하는 도리언이 다 다를 거예요.
그렇죠.
그쵸?
그렇죠. <laughs> 저는 이 책의 비극은 정신은 그대로인데 몸이 늙어간, <laughs> 왜 늙어갈까?
네. 예. 아,
그게 그 비극의 시작 아닐까요? 육체는 늙지만 마음을 늙지 않는다 라는 것.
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변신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카프카의 변신.
그래요?
예.
왜?
왜냐하면 거기도 내 영혼이 벌레에 들어간 거잖아요.
네.
여기도 내 영혼이 그림에 들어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작가의 상상력이라는 게, 아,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또 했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음,
그렇죠. 몸은 늙어가지만 우리 마음은 그대로잖아요. 저는 18세 마음 그대로인데요. <laughs> 네네.
그러세요?
저는 그대로 아주 열정 있고 또, 모르겠어요. 되게 그때를 늘 그리워하죠.
저는 거울을 볼 때마다 자각을 하는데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몸은 이제 늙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예, 우리 마음은 그대로지 않나요?
예, 거울을 볼 때마다 굉장히 자각이 돼갖고 마음도 같이 늙어가거든요.
<laughs> 마음은?
<laughs> 도저히,
<laughs> 아, 그러면 이 책은 비극이 아니겠네요. <laughs> 시우님에게는 예.
도저, 도저히 거울 속에 나를 이길 수가 없어요.
네.
나의 생각이.
아, 너무 실존주의적이시다. <laughs> 알베르 까미스러운. 네.
아.
<laughs> 네.
예, 저는 제 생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도 결국 외모에 지배당한 건가요?
네. 그렇지 않을까요? 예, 그 안에 있는 영혼을 보십시오. <laughs> 네.
그러네요. 외적인 외모 지상주의하고는 다르지만 외적인 모습에 지배당해서 정신이 이렇게 지배당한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마음만은 저는 18세, 17세입니다.
아, 그러네요. 아, 비슷하네요, 도리어랑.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 되게 젊음, 뭐 쾌락, 관능은 되게 선한 거고 늙은 것, 양심, 뭐 가치 있는 것은 되게 지루하고 악이다라는 식으로 여기 약간 묘사가 된 것 같아서 청소년들이 잘못 읽으면 큰일 나겠다. <laughs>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그렇긴 하죠.
음,
그리고 원래 이 소설이 또 동성애적인 그런 내용이 그 월간지로 발표할 때는 원래 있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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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책을 읽으면서도 또 이렇게 버질이라든가 헨리 워튼이 이제 도리언을 대하는 걸 보면 다분히 동성애적인 요소가 다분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있죠.
그러니까 아름다움을 찬미한다든가 숭배한다든가.
음, 음.
그래서 저는 나중에 이 소설이 그 뭔가 동성애적인 내용으로 가나 했는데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건 아니지. 그쵸.
도리언은 계속 다른 여자들을 탐미하죠.
음, 음.
그런 거 봤는데 원래 월간지에는 동성애적인 요소와 퇴폐적인 요소가 더 강했다고 해요. 근데 책으로 출간할 때 그런 요소들을 대폭 수정했다고 하죠.
음, 음, 음.
만약에 동성애적인 게 들어갔으면 어마어마하게 파장이 컸겠죠?
아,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말한 그 데인 드한이 나온 영화가 바로 이래요.
음,
이 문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영향을 미치고 영향을 주고 서로 문학을 막 논의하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동성애적인 게 나온 게 그 킬 유어 달링이라는 영화거든요.
음,
굉장히 그게 많이 생각이 났어요. 이거 보면서 또 좀 생각이 났어요.
음. 오스카 와일드도 실제로 동성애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고 나중에 되게 이제 감옥을 나와서 자신이 사랑했던 그 남자한테 이제 버림을 받고 왜냐면 오스카 와일드도 굉장히 미남이잖아요.
음, 음. 네네네. 네, 맞죠. 그쵸. 음, 음, 음. 음, 음.
잘생겼는데 감옥에서 많이 이제 상하에서 나오고 그 남자한테 이제 버림을 받고 되게 쓸쓸하게 죽었다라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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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는 이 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 오스카 와일드가 헨리 경의 입을 빌려서 진정한 예술가의 삶은 별 볼 일이 없다.
음, 음,
왜냐하면 자신의 모든 열정을 예술 자체에 쏟아부었기 때문이다.
음.
하지만 이 <laughs> 2류, 3류 예술가들은 그들의 예술은 별 볼 일 없지만 그들의 삶 자체는 예술일 수가 있다.
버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음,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 말이?
음.
음.
좀 궤변을 많이 늘어나갖고 그 사람의 말을 매번 이렇게 진지하게 사실 읽으면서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네.
그렇지 않나요?
네, 네.
헨리 말이 주로 그런 게 많았죠.
그쵸. 뭐, 그런 이상한 말들이 많았죠.
어떤 느낌이셨어요? 이거는 어떤 의미를 줄까요?
그렇잖아요. 진정한 예술가의 삶은, 그러니까 진정한 어떤 음악가일 수도 있고, 어떤 피아노 연주자일 수도 있고, 자기 혼신을 다 들이부어 붓잖아요. 그런데 자기 자체는 이제 속빈 강정이 되어가는 거죠. 그 자신의 산출물에 모든 것을 주었기 때문에.
아, 그 예술 작품은 빛이 나지만 삶 자체는 껍데기가 된다.
네네네. 예, 그럴 수 있다라는, 예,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 말씀이신가요?
그래서 오히려 작품은 별로고 연주도 별로지만 나 자체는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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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사람 자체는 매력적이 된다는 거죠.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아, 이해가 되네. 그런 식으로도 또 얘기할 수가 있네요.
<laughs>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떤 인상 깊은 부분은,
저 이, 인상 깊은 부분은 도리언 그레이가 한 말이에요.
네. 음,
영혼의 아픔은 감각으로 치유하고 감각의 아픔은 영혼으로 치유한다.
음,
이 말이 저는 좀 이 책에서 인상 깊더라고요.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타락한 이가 그것을 잊기 위해서 감각적인 욕망을 쫓잖아요.
음, 음흠.
그리고 감각적인 욕망에 지친 이는 그것을 또 영혼으로 치유받으려고 하고, 예, 이게 이제 도리언 그레이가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게 이해하면, 예, 그러네요. 어, 음, 음, 음,
여기서 보면은 그 어떤 도덕적으로 이제 계속 타락해지는 자신의 모습을 치유받기 위해서 아편을 한다던가 좀 더 관능, 자기를 더 자극시키는 감각의 세계로 빠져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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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이 도리언이 말한 거랑 좀 맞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감각에 쫓다 쫓다.
그렇죠.
그 끝은 영혼의 그 어떤 정화로서 이제 회귀를 받으려고 자신의 초상화에 이렇게 칼을 딱 쫓잖아요.
타락, 아, 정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면서 회귀를 받으려고 했지만 결국은 자신이 죽는 그런 결말이죠.
음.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게 그 누구도 그 영혼의 모습을 알 수가 없잖아요. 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점점 늙어가는 영혼의 모습, 어떤 타락해가는 영혼의 모습을 절대 볼 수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림으로 이렇게 뒤바뀌어서 그림으로 표현된다 하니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냈을까 굉장히 좀 신선했어요. 진짜로.
그렇죠.
영혼의 모습 진짜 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 이 외모만 보지만 사실 아시겠지만 정말 뭐 사이코패스라든가 여러 가지 아주 흉악범들이 많은데 그 외모상으로는 정말 알 수 없어요.
음, 음. 오히려 연쇄살인범들이 굉장히 호감형 외모가 많이 있다고 하죠.
음, 호감형이라면서요. 예. 그거 보면 어떻게 영혼을 그림으로 해서 그렇게 일그러지는 모습을 그릴 수 있었을까? 영혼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정말 끔찍할 수 있겠다. 어떤 나에게도 이거는 해당이 되는 거죠.
끔찍하죠.
그럴 수 있겠다.
모르고 사는 게 낫죠. 그런 거 보면 저는 오스카 와일드가 유미주의 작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예술을 어떤 도덕적인 목적이나 종교적인 목적의 도구로 해서는 안 되고 아름다운 그 자체만을 쫓아야 된다는 게 이제 유미주의적인 작가 성향이잖아요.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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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오스카 와일드가 이 책에서 과연 유미주의적인 것만 쫓았을까에 대해서는 의문이에요.
그러네요.
분명한 도덕적인 메시지가 있었던 거 아닌가요?
있죠. 읽고선 사람들이 느끼는 게 분명히 있죠.
네.
음,
그렇다면 오스카 와일드는 그렇게 아름다움, 미를 쫓고 그 세계를 정말 즐거움, 삶은 이렇게 사는 거야, 우리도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는 그런 메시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건 아니죠. 근데 그 당시에 이게 소설이 아마 나왔을 때 어떻게 이런 파격적인 내용을 아마 그래서 더 그러지 않았을까.
예. 소재나 진행 방식에서 그런 거, 저는 이제 글을 읽고 이 사람도 어떤 도덕적인 메시지를 너의 영혼이 죽어가는 거는 그런 거는 되게 조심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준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음, 음. 그렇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예, 경종을 울리고 있죠. 그쵸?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음.
<laughs> 네, 오늘은 도리언 그레이의 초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다음번에는 우리가 또 어떤 책을 한번 해볼까요? 고민해 봅시다.
그렇죠.
<laughs>
바로 생각 안 나네요. 다음번에 좋은 책으로 찾아뵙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